또 쳤군.
종이 쳤어! 아, 어떡해. 망했어. 어, 뛰어야 돼. 안 돼. 망했어.
종 꺼졌다.
어떡하지? 아,
늦었다, 오늘도 걔는.
아, 하지마. 나는 옛날보다 삼, 사십 분 더 빨리 왔지. 그러니까 난 오늘 선생님한테 혼나지 않을 거야.
아유, 하루 이틀이나 이제는 무섭지. 이제는 놀라지도 않다, 이제는. 창문을 음, 안 보이는 거.
아, 맞다. 내 소개가 늦었네. 아, 나는 여기가 음, 개구리초에 다니는 동우라고 해.
또 해.
나는 지각에다가 개구쟁이에다가 수업에 장난쳐서 매일 선생님한테 맞아. 아, 맞다.
그게, 그게 창이냐?
어? 무슨 소리지? 환청이나 봐. 아, 맞다. 지각이지? 망했다. 아니야, 난 삼십, 사십 분 일찍 왔어.
어디까지 왔나 볼까? 뭐야, 밖에 왜 소가 돌아다녀? 아, 잘못 왔다. 층이 너무 높아, 꽤. 어, 언제 왔어?
어, 저요? 열 시간 전부터 와 있었어요.
아이, 그럼 말을 했어야지.
아, 저요? 저기 사물함 뒤에 자그마한 공간이 있는데요. 거기 이렇게 하고 서, 서 있었어요.
자, 그러면 너 책 꺼내. 오늘은 친수성, 음, 친수성 과목에 몇 단원을 배울 거냐면, 오늘은 백 단원을 배울 거야.
네. 아. 네. 여기 내가 첫 번째 서랍이었지?
마지막 단원이니까.
응? 응? 이건 내 책이 아닌데. 선생님, 선생님이에요. 드릴게요.
그거 내놔. 그거 복사본이야.
그런데 왜 이렇게 오라가 돌아요? 선생님, 제 사물함에 책이 없어요.
어디다 팔아먹었어.
아, 맞다. 저요, 코 풀다가요, 책 다 찢어 먹었어요.
차, 야,
망했다. 말해버렸어.
이 책.
오, 정말.
책 한 번만 더 찢기만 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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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도시락 싸오는 날인데 싸웠어?
아니야.
뭐, 뭐 줘?
아, 저요?
다, 치킨 줘? 치킨 줄까?
아니요, 스테이크요.
테이크. 흰비물 좀 갖고 다녀. 어?
네, 오늘은, 아, 오늘은 춤 안 출게요.
흰비물 좀. 자, 오늘은 친수성 백단원에 대해 배울 거야. 자. 알겠지?
네.
어, 자. 자, 오늘이 며칠이었지?
오늘이요? 음, 유월 이십오일이요.
유월 이십오일이야?
네.
넌 몇 번이야?
저요? 일 번이요. 왜요?
이십오일이래.
왜요? 네.
이십오 빼기 사는, 이십오 빼기 이십사는?
음, 이십일이요.
바보 아니야.
왜요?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거죠?
이십오, 이십오 빼기 이십사.
아, 아이, 그걸 누가 몰라요.
얼른 해봐.
당연히 십일이죠. 이걸 모르는 사람. 왜 떼어요?
너 밖에, 밖에 가서 무, 엎드리고 서 있어.
아니, 왜요? 전 너무 잘했나요?
일이잖아, 일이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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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누가 몰라요?
어? 어, 밖에 가서 서 있어. 밖에 가서 서 있어. 어?
네, 춤 안 출게요. 춤 안 췄어요.
띵동, 땡동. 일 교시 끝. 야, 들어와.
안 돼!
쉬는 시간이야.
아,
야, 이, 요, 여기 삼 층에서만 돌아다니고, 다른데 내려가면은 안 된다.
네. 네.
내가 여기 지키고 있을 거야.
네. 어. 선생님.
띵동, 땡동. 끝났어. 쉬는 시간 끝났어.
아, 선생님!
들어와.
질문할 점이 있어요.
뭐?
학교가 다 안 지어졌죠? 어? 선생님이 초능력 쓰신다.
아니야. 네가 이상한 거야.
<laughs> 네, 제 눈이 삐었나 봐요.
야, 들어와. 자, 오늘은 이번 시간에는 가시 백단원에 대해서 부, 배울 거야.
네. 네?
자,
뭐라고요? 가시 배운다고요?
자, 이걸, 이거 써서, 이걸 써라.
으, 으, 으.
야, 오늘이 이십오일이랬지?
네.
빼기 이십사는
에이, 당연히 알죠. 선생님이 아까 아, 알려주셨어요.
뭐냐고, 그러니까.
아니, 그걸 누가 몰라요. 선생님이 알려주세요.
야, 비 온다. 우산 갖고 왔냐?
아, 네?
비 온다고.
저? 저요? 안 갖고 왔는데요.
나도 우산 없어.
선생님, 하도 맞아서 교복였어요. 하도 맞았어요.
새로 사.
선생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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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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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미워. 아, 선생님, 아.
선생님을 때려, 이게?
아.
종아리 걷어.
네, 아, 에?
종아리 걷어. 여기 벽 대가리 박아.
안 돼. 아, 안 돼. 네, 알겠습니다.
짜이, 짜이, 어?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아, 종아리 지금 될게요. 잠시만요. 기다려주세요.
아, 종아리 걷어. 도, 종아리 걷어.
어떻게 나의, 나의 신세란.
종아리 걷어.
네?
종아리 걷으라고.
알겠어요.
야, 바지를 벗지 말고 종아리를 걷으라고.
<laughs>
그래. 뒤 돌아.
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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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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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clears throat> 뒤 돌아.
네, 알겠어요. 기다렸어요. 쿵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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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덕.
어? 추, 출 거야, 안 출 거야?
안 줄게요, 안 줄게요, 안 줄게요.
어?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알았어요.
자, 다시 들어와.
네.
종아리 내리고 들어와. 명치를, 명치를.
아. 아니, 진짜 갑옷이 낡았어요. <laughs> 아, 내가 더 드리 깨질 것 같아. 선생님도 깨지세요. 사랑이 깨지세요.
나 보, 보호 백이다.
아,
나 책이,
저요.
나 이 책이야.
선생님이 결혼했다는 걸 아는데요. 제가 그 사랑을 깨트려 줄게요.
어,
그런데 오늘 뭐 배워요?
팔, 자, 점심시간이야. 얼른 급식실로 와. 일 층에 있다.
아, 아, 망. 든든, 드든든, 드든, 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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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
안 따라와. 책으로 맞아.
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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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
선생님 레이더 방에는 너희들이 다 보인단다.
아, 죄송해요, 선생님, 죄송해요. 아, 먹으러 다 갈게요. 지금부터 맛도 잘 들을게요. 진짜 저 죽어요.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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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아, 제 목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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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고요, 선생님. 아파요. 아, 죽어요. 아,
헤헤헤헤.
아.
네. 여러분도 선생님한테